네, 살면서 그런 경우 있잖아요. 이제 장례식장에서 다녀왔는데 갑자기 막 아파. 근데 이유가 없어.
헛소리도 하는 사람도 있고.
네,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?
이제 이게 정말 상문이 정말 따라 붙은 거예요. 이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. 만약에 제가 이 비법을 가르쳐 드리지만 우리 손님들이 그러거든요. 조금 돈 아끼려고 나는 그 비법으로 계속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저희가는 이제 빨리 급할 때 써먹으라고 그런 거지 이것 갖고 다 된다는 소리는 아니니까 참고 삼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. 일단 냄비예요. 된장 한 주걱, 그리고 우리가 배추잎 있잖아요. 또는 이제 배추잎이 없었을 때는 김치 잎만요. 저기 막 대 말고요. 김치 잎만 놓고 끓여주세요. 된장하고 김치하고만요. 그리고 날고기 있잖아요. 이제 식은 다음에, 그 뜨거운 상태에서 말고요. 식은 다음에 날고기 이제 돼지고기요. 3점 정도 놓고 10원짜리 3개 정도 놓고 내 머리맡에다 놓고 주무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이제 일어나셔서 제일 먼저 하실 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이렇게 이걸 싹 쓸어 내려가는 거예요. 쑥 이렇게 본인이. 그리고 그 냄비에 침 3번을 택택택 뱉으세요. 그리고 봉지에 싸서 뭐 삼거리 또는 사거리 모통에 뭐 좀 버리면 좋은데 요즘은 좀 보기가 흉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만큼만 버려도 상관이 없어요. 이제 쓰레기통 다 버리시고요. 그렇게 하면 우리 무속인들 요거도 먹어요. 무속인이 한 줄 알고. 그러니까 요거도 먹게 하지는 마시고요. 만약 계속 아프시면요, 그 상문의 주당입니다. 우리가 상문의 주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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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당. 상문의 주당이 제일 큰 게 상문의 주당이에요. 거기 따라온 그 망자 상문의 주당이라고 해요. 이럴 때는 그냥 앞뒤 보지 마시고 재지 마시고 이건 꼭 무당하고 운운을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. 그래서 상문의 주당이 정말 무서워요. 그 정말 아 나는 이 선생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계속 아파. 그럴 때는 그냥 옆집에 있는 무속인지 빨리 달려가가지고 그 무속인 만약 못 맞추면 나 상가집 갔다 와서 아프다 하세요. 뭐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재지 마시고요. 그래서 풀어나갔어요. 상문의 주당은 정말 무서운 게 상문의 주당이에요. 그래서 뭐 한 달 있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갑자기 너네 아버지 상가집 갔다 와서 네. 급살로 그게 상문의 주당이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당했으면 좋겠고 미리 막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무당이 할 일이 따로 있습니다.